예, 예전에 그 중고 가구 있잖아요. 중고 책상 의자 그거 하시는 분인데 물건을 이제 빌딩에 갔어요. 갔더니 그 회사가 뭐 망했는지 회사가 이사 가는 건지 망했나 봐요. 폐업 처리한 사무실인데 책상하고 의자가 엄청 많이 나온 거예요. 그 책상하고 의자가 엄청 많이 나왔는데 그거를 1톤차 이제 제 차에다가 이제 상차를 했는데 이제 차곡차곡 차곡차곡 이제 책상하고 의자를 막 실으니까 되게 높이 쌓은 거예요. 그래서 꽤 높이 쌓았어요. 쌓았는데 그 싣고서는 이제 그물망 치고 이제 탄력바하고 그 다음에 하차지 그분의 이제 공장이죠. 중고 가구 이제 창고에 갔는데 5분이 계셔가지고요. 그 하차를 하려고 준비 중이었거든요. 그래서 5분이 오셨는데 그 중에 한 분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. 저기 높이 올라가서 내려 그러는 거예요. 올라가서 내려 그랬죠. 근데 그 굉장히 높이 쌓여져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내리는 것도 익숙치가 않고 그분들은 뭐 맨날 하는 거니까 뭐 노하우가 있겠지만 저는 그거를 이제 내리는 거나 이제 다루는 게 서투니까요. 아우, 저 이거 못 올라간다고, 저 발 잘못 디디면 떨어질 것 같다고. 그래서 거부를 했어요. 거부를 했더니 그 5분이서 알아서 내리시더라고요. 알아서 내리시고 이제 <laughs> 내리시면서 아, 오늘 씨 기사 잘못 만났다고, 이 저죠. 아, 오늘 기사 잘못 만났다고 하면서, 그러면서 이제 다른 분들은 이제 그 높은 데 올라가서 내려주셨나 봐요. 근데 저는 너무 무서워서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기사 잘못 만났다고 하면서 뭐 투덜투덜 하면서 내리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뭐 신경도 안 쓰고 그러려니 하고 신경도 안 썼어요. 그러니까 이제 다 내리시고 이제 저는 이제 다 거기 공장에 나왔죠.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막 그 위험하거나 좀 다칠 수가 있거나 좀 그런 경우가 있으면 하차할 때 안 도와주셔도 돼요.